도내 농촌에 가짜 면세 경유가 나돌고 있습니다. 배달하는 것은 단속하기 어려운 점을 노렸습니다. 김영일 기자입니다.
농업용 면세 경유로 난방을 하는 옥천의 한 포도시설입니다. 기름 탱크 안에 있는 경유 시료를 채취해 검사해봤더니 등유가 섞여 있는 가짜 경유였습니다.
그 등유가 섞인 가짜 석유 제품 같은 경우는 이 저희가 이제 발색제를 넣었을 때 이렇게 확연하게 보랏빛으로 변하는 가짜 석유 제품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석유관리원이 옥천 지역 농가 스물세 곳을 조사한 결과 일곱 곳에서 많게는 오십오 퍼센트까지 등유가 섞여 있었습니다. 농가 세 곳당 한 곳 정도가 가짜 경유를 속아 쓴 겁니다.
아, 기분이 안 좋지요. 예. 아, 우리는 이제 믿고서 나온 거 있는 건데 그렇게 등유하고 그렇게 많이 섞였으면은 안 좋죠.
등유를 섞은 가짜 경유는 발열량이 떨어져 기름 소비량이 늘어나게 되고 기계에 치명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등유가 경유보다 리터당 사백 원 이상 싸다 보니 단속이 어려운 배달 차량을 이용해 폭리를 취한 것으로 석유관리원은 보고 있습니다.
단속을 피하기 위해서 이 검사 사각지대인 이런 농공단지와 같은 곳에 배달 차량을 이용해서 이런 음성적으로 불법 행위가 만연하게 이루어지고 있는 추세입니다.
하지만 주유소들은 모르는 일이라고 잡아뗍니다.
예, 작년에도 내가 걸려서 군대가 일억을 냈어요. 네. 이러면 지금, 지금까지 또 가서 내가 그 짓 하면 내가 사람, 사람도 아니죠.
석유관리원은 적발된 주유소를 형사 고발하는 한편 가짜 면세 경유를 판매하는 주유소가 더 있을 것으로 보고 조사를 확대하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김영일입니다.